2022년 4월 11일 월요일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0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도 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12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뜰에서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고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성전뜰에서 눈먼 사람들과 다리를 저는 사람들이 예수께 다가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께서 하신 여러 가지 놀라운 일과 또 성전뜰에서 다윗의 자손에게 호산나 하고 외치는 아이들을 보고 화가 나서 예수께 말하였다. 당신은 아이들이 무어라 하는지 듣고 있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렇다. 주님께서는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에서 찬양이 나오게 하셨다 하신 말씀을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예수께서 그들을 남겨두고 성 밖으로 나가 베다니로 가셔서 거기에서 밤을 지내셨다. 아멘. 강도와 기도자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자비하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오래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가 지은 죄를 하나씩 심판하시면 그분 앞에 서 있을 자가 없을 겁니다. 성경에 나온 도시국가들 중 가장 죄가 창궐했다고 하는 소돔과 고모라도 의인 10명만 있으면 용서해 줄 의향이 있으실 만큼 그렇게 오래 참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참으로 간과하지 않으시는 죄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짱게 여기는 그런 태도입니다. 그분의 존재를 무시하고 마치 하나님은 없어 라고 외치며 사는 태도죠. 하나님께서는 죄를 짓고 회개하는 자는 용서하시지만 당신의 존재 자체를 무시하고 모욕하는 자들을 향해서는 반드시 그 죄값을 찾으십니다.
성경에 나온 사람들 중 이렇게 하나님의 엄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경고를 계속 무시하다가 심판을 받은 이가 대제사장 엘리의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성경은 이 소년들의 죄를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과 17절 말씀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아멘. 여호와를 알지 못했던, 아니 알 생각조차 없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는 예배를 멸시하였습니다. 그들이 예배를 멸시해서 벌인 태도는 성도들의 예물을 훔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성도들이 가지고 온 예물을 중간에 강탈해서 자기가 먹고 싶은 부위만 먹고 나머지만 제물로 드렸습니다. 원래 제사는 짐승 전체를 태우고 남은 것을 제사장과 성막에서 일하는 자들이 먹게 되어 있었는데도 그들은 그 행위를 하찮게 여기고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먼저 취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홉니와 비느하스의 태도를 매우 큰 죄악으로 여기셨습니다. 성경은 그들을 가리켜 소년이라고 합니다. 이 소년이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나아르는 20대 미만의 청소년까지를 포함한 단어입니다. 기껏 해봐야 아직 고등학생 정도의 나이였을 겁니다. 만약 우리였다면 애들이 아직 철이 없어서 그렇다, 아직 성인도 되지 않지 않았냐 라며 그들의 죄를 경감시켰을 겁니다. 법률 자체가 미성년자에 대해선 처벌이 관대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저들이 벌이는 죄는 단순히 나이가 적고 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예 하나님을 알 생각도 없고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에 벌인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것을 강탈한 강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자식들의 죄를 지도하지 않았던 엘리에게까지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그 결과 그의 온 집안이 모두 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해 성도들을 등쳐먹는 그런 종교인들의 태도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싫어하시고 혐오하셨습니다. 이것만큼은 타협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자, 이런 죄를 벌인 자들은 일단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회개하지도 않아요. 자기가 무시하는 대상에게 회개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강도의 짓거리를 예수님 때에도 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을 장악한 대제사장 일파였습니다. 로마로부터 팔레스타인 지역의 통치권을 위임받은 헤롯 대왕은 유대민족을 달래주면서 동시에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을 대대적으로 보수하였습니다. 그래서 과거 솔로몬의 성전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거대한 건축물이 탄생했습니다.
헤롯이 지은 성전은 한 번에 10만 명도 수용이 가능할 정도로 오늘날 기준으로 봐도 대단히 큰 건물이었습니다. 축구장 4개를 합친 그 정도의 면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큰 건물에 명절과 절기 때마다 사람들이 짐승을 가지고 들어온다면 이게 얼마나 난리 법석이겠습니까? 사람들은 소나 양 같은 것들을 끌고 그 먼 길을 이동하는 것이 사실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전부 지중해 세계로 흩어지면서 그 염소를 끌고 나귀를 끌고 소를 끌고 그 수천 킬로미터의 거리를 도저히 이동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멀리서 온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이 좀 편하게 유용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예루살렘 인근과 혹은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제사용 짐승을 파는 장사하는 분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필요에 의해서 생겨난 자연스러운 어떻게 보면 경제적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것 자체가 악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들의 어떤 지경이 넓어지면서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려다 보니까 생겨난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세월이 흐르면서 조금씩 변질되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이런 비유를 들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야구장에 가보면은 야구장 안에 여러 가지 스낵을 파는 그런 코너가 있죠. 치킨도 팔고 과자도 팔고 음료수도 팔고 각종 것들이 팝니다. 그런데 야구장 안에서 파는 그런 스낵과 야구장 바깥에서 파는 스낵의 가격이 똑같을까요? 야구장 안에서 파는 스낵이 더 비쌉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야구장 안에서 쉽게 이동해서 가져갈 수 있게끔 내가 너희에게 편의를 제공하였으니 그만큼 너희는 비용을 더 지불하라. 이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경제적 원리겠죠. 그래서 성전 안에서 제사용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점점 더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훨씬 더 시세보다 웃돈을 받고 그것들을 팔았죠. 사람들은 편의를 위해서 그런 것들을 구매했습니다. 자, 여기서 경쟁이 생깁니다. 더 많은 장사꾼들이 왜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겠습니까? 야구장 안의 매장에 그렇게 입찰 경쟁이 치열한 이유가 뭘까요? 가까이 있고 편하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돈 몇 푼 아끼려고 저 멀리에서 물건 사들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가지고 편하게 사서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던 거죠. 이것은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성전 안에서 제사용 짐승을 팔기 위한 장사꾼들 사이에 경쟁이 벌어졌고, 그들은 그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자연스럽게 대제사장, 즉 자신들의 입찰권을 갖고 있던 사람들에게 로비를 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서 대제사장, 그러니까 성전을 장악하고 관리한 이들과 장사꾼들 사이에 일종의 커미션이 성립된 겁니다. 그들은 서로 상부상조하는 관계였던 것이죠. 자, 이럴 경우 손해는 누가 보겠습니까? 바로 예배를 드리러 참석하는 예배자들이 평소의 가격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훨씬 높은 가격을 치르고 성전에서 제사용 짐승을 구매했던 것이죠. 시세보다 워낙 월등히 비쌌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런 월등히 비싼 값을 치르고라도 성전에서 그런 것들을 구매하는 것을 더 선호했다고 합니다. 일단 갖고 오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예를 들어 뭐 비둘기 한 마리를 샀다 칩시다. 살아있는 채로 드려야 되는데 이거를 들고 어떻게 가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그런 커미션의 액수는 불어났고 결국 그런 성도들의 지갑에서 이것이 제사장의 배를 채우는 그런 도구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의 성전이 조금씩 변질되기 시작했죠. 자, 이렇게 한 해 수백만 명이 이용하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발생하는 그 돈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마침내 돈이 모든 것을 압도해 버렸습니다. 성전의 재산을 주관하는 제사장 일파들도 모두 돈에 미쳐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당대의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본문을 다시 봐야 합니다. 본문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지금 성전의 상인들을 나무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장사치들 뒤에 숨어서 더 막대한 이익을 탐하고 있던 제사장 일파를 나무라신 것이죠. 그래서 대제사장과 서기관같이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행동을 보고 화가 난 겁니다. 자신들이 예배는 관심이 없고 강도짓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들춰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 정화의 기사를 보면 참 재미있는 게 예수님께서 상인들의 상을 엎으셨는데 화를 낸 거는 제사장들이에요. 상인들은 뭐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의 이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의 자세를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그리고 이 성전과 예배를 이용해서 자신들의 배를 불리려고 했던 대제사장 일파처럼 사실은 예배를 또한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자들은 아닙니까? 예배는 내가 하나님께 나 자신을 드리는 시간이지 하나님의 것을 빼앗아 나를 채우는 시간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시간이지 내가 만족을 얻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너무나 예배의 중심을 나 자신에게 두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추우면 춥다고 불평하고 더우면 덥다고 불평하고 설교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든다고 불평하고 성가대가 찬양을 못하면 못한다고 불평합니다. 심지어는 나에게 다른 용무가 있으면 예배는 언제든지 제껴둘 수 있는 제2의 순위에 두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내가 중심에 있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이 정도의 태도를 홉니와 비느하스의 불경한 태도에 빗대거나 대제사장 일파가 성전의 자릿세를 받아가며 그들의 이익을 착복한 것에 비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되는 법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내 삶의 중심에서 또한 내 예배의 중심에 하나님을 가장 높은 곳에 두지 않고 자꾸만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과 나의 어떤 즐거움을 추구하다 보면 어느샌가 예배의 자리에, 예배의 대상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내 귀와 내 마음과 내 감각만을 만족시키고 충족시키는 그런 예배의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일종의 영적인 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이것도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지, 이 정도는 그럴 수 있지라며 후퇴하다 보면 예배의 주인 자리가 바뀌어 있습니다. 1년에 평생에 한 번 있을 가족의 행사인데 아유 이번 주 예배는 좀 빠져도 괜찮겠지, 아유 뭐 평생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그런 일인데 이번 주 예배는 그냥 드리지 말자, 그런 태도, 그런 것들이 하나 둘씩 쌓이고 양보를 거듭하다 보면 예배의 주인은 나인 거예요. 나. 내 스케줄에 맞춰줘야 하는 예배, 내 일정에 맞춰줘야 하는 예배, 우리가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강도들의 자리로 빠져가는 것을 경계하고 또한 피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강도들의 소굴이 되어버린 성전을 보며 개탄하셨습니다. 성전의 본래 역할은 기도하는 곳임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이죠. 강도가 아닌 기도자로서 하나님 앞에 선 사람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그 본을 보여주십니다. 본문 14절과 16절 말씀입니다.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16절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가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장애인과 어린 아이들, 즉 사람들이 관심 없어 하고 소외시키고 무시하는 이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들의 소리를 무시하지 않고 들어주셨습니다. 이것이 기도자의 자세입니다. 기도자는 하나님을 위한다는 핑계로 사람을 무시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손을 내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성도들의 공동체인 교회는 강도처럼 자기들의 배만 불리고 세를 키우는 것에 자꾸만 빠져서는 안 됩니다. 성도와 교회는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고 베풀며 모두가 외면하는 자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줘야 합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줄 능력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는 전쟁의 참화를 전하는 사람들의 그 애달픈 소리를 우리가 듣는다고 해서 우리가 그 전쟁을 멈춰줄 직접적인 힘은 당연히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소리를 귀 기울여 줄 때 그들은 자신이 처한 문제를 향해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낮은 곳에 있는 이웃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기도자로서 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도자는 제사장의 책무죠. 제사장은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중보 기도자입니다. 사람들의 기도 제목을 알아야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것을 빼앗는 강도가 아닌 주께 기도하는 성도로서 우리가 가야 할 바른 경건의 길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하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고난주간의 첫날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의 을 깊이 묵상하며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는 그런 참 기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시대에 그리고 과거의 시대에 한 강도로 전락한 이들도 한때는 기도자였고 한때는 예배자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그 처음 자리를 잃어버렸고 점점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되어 하나님의 자리를 강탈한 그런 강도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그런 지경에 빠지지 않으리라는 확실한 보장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주님 앞에서 내 상태를 점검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것을 빼앗고 있는 하나님의 자리를 자꾸만 차지하려고 하는 예배의 중심에 나를 두고 예배의 만족을 나의 만족으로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감각적인 강도자가 아닌가, 그렇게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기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기도를 주님께 아뢰는 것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의 기도의 제목 또한 함께 아뢰는 그런 중보자의 사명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파하는 자들, 괴로워하는 자들의 목소리를 모아 주님께 올려드릴 때 우리의 기도는 마침내 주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향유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강도자의 삶이 아니라 기도자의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고난주간의 첫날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을 묵상하여 그 안에서 우리가 바른 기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른 기도자는 이 땅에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않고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주고 그들의 간구를 주님께 아뢰는 정말로 진짜 제사장의 사명을 다하는 중보자였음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런 기도자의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로부터 그들의 것을 빼앗아 나의 만족을 누리는 그런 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로부터 기도의 제목을 받아 그것을 주님께 아뢰는 중보 기도자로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시간 성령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더욱더 큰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함께하는 성도들에게 복의 복을 내려 주옵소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날로 커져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이 새벽과 혹은 각자의 시간을 분별하여 기도에 참여할 때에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사 그들 마음속 깊은 곳에 성령의 은총이 자리 잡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 우리 성도들은 또 일상의 삶 속에서 거룩함을 드러내기 위해 고군분투할 것입니다. 악한 유혹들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그 유혹을 살뜰히 물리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이 코로나의 광풍으로부터 주님께서 지켜주사 이 마지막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이제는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각자의 자리에서 떠나서 함께 주님을 찬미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의 날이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자녀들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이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때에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부터 건져주사 특별히 지혜와 능력 더하여 주시옵시고 괴롭히는 자 없게 하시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선한 길 끝까지 가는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와 그리고 온 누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기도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